No, no.
Yes, yes.
A, B, C, D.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카차파카.
Okay, bye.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Who was that?
헤이 헤이
A, B, C, D.
Oh, cool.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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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Yeah.
저희 이제 스승님 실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실력도 없는데. <laughs>
스승님 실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건 탑 쌓는 과정부터 이제 하시는 겁니다. 엄청 잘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수원의 저 뽑기 3대 천왕이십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탑을 제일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이시라 공을 많이 들이세요, 탑에.
네.
어우, 좋아요.
대부분 초보분들이 잘 착각하신 게 뭐냐면 이 앞에만 탑을 쌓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예, 예.
이게 실제적으로는 옆탑, 이 출구통 저 대각선 부분이죠.
아,
여기 부분에서 이쪽 부분, 집게 있는 부분에 탑이 반드시 있어야만 뽑기가 쉬워요.
예. 음.
안 그러면 옆으로 다 흘러버립니다. 흘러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를 반드시 이런 식으로 탑을 메꿔주셔야 돼요.
아,
좀 돈이 처음에 들더라도 이게 정품 뽑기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돈이 들더라도 탑을 정비하는 게 좋고, 앞에만 쌓는 게 아니라 옆에랑 뒤에까지 탑을 쌓아주는 게 나머지 것들을 뽑기가 나중에 쉬워집니다.
아, 예.
물론 금액을 적게 쓰신다고 하면 앞에만 해서 뭐 하실 수 있겠지만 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뽑고 싶다 그러면 반드시 옆탑과 뒤탑을 다 쌓아주셔야 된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아주 좋은 정보네요.
네, 대다수 분들이 급하게 뽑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 안 하죠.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탑을 다 메꾸고 그 다음에 뽑습니다.
어,
가능하면 탑을 더 쌓을 거예요. 아직. 한 개 정도 탑 더 쌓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높아갖고 그래서 걸리면 여기 탑을 바꿔야 돼요.
자, 이제 탑 정비하는 거 보실게요.
지금처럼 이렇게 박스 쪽으로 끼면 박스에 껴요, 집게가.
음,
근데 이것도 이제 하나의 방법인데 나중에 예를 들면 보세요, 다시 여기서 이제 이쪽 넣으면 이쪽 아래쪽에 박스가 끼죠.
아, 그러네요.
아, 지금 묶였네요. 어쨌든 낄 수 있는 각이 생긴다는 거, 이런 거 기억을 하시면 돼요. 다시 한 번만 껴주세요. 아우, 여기만 울리면 딱 좋겠는데 안 올려지네요. <laughs>
<laughs>
에휴, 그냥 해야겠다.
10,000원 정도는 탑 쌓는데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맞아요. 지금 딱 15만 원 정도 했으니까 17판 정도 썼네요. 17판 정도.
이 정도는 하나 하나 그냥 한 방에 나오는 거 보셨죠?
이 정도 하고 여기서 이제 리터치 쓰고 바로, 예. 예, 리터치 쓰고 바로 앞으로 끌고 가는. 그러니까 top이 돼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top이 안 돼 있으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디 계시죠?
여러분들은 지금 고수의 뽑기를 보고 계십니다.
아, 고수는 아니에요. 고수는 아니고요. 그냥, 예.
수원 3대 천왕이십니다.
아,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laughs>
그냥 저는 그냥 뽑기를 좋아하는. 예. 예.
보셨죠?
보시죠? 예, 이제 옆 top이 없으면 옆으로 흐르는데 옆에 top이 있으니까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올린 거 보셨죠?
이런 거는 이제 집게가 많이 꾸겨져 있다면 이렇게 밀기만 해도 나오죠.
확실히 틀리십니다.
뒤에 있는 거 갖고 올 때는 이제 흔들어서 와리라고 표현하는데 와리를 쳐야 이쪽으로 갖고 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쪽으로 가다 보면 놓는 범위이기 때문에 바로 가다가 집게가 벌려서 놔버리거든요. 예, 이쪽으로 당겨와서 여기서 잡으셔야 돼요.
땡겨 왔어요, 지금. 예.
그래야, 예, 지금 살짝 흘릴 것 같고요.
지금도 잘 잡은 것 같아요.
약간 놓는 범위 잡은 것 같아요. 과연 지금 약간 약하게 잡은 것 같은데. 리터치 쓰고 앞으로 당겨갈게요.
와, 이게 기술입니다, 기술.
왜냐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여기 top이 여기 높고 이쪽이 없어서 여기서 바로 리터치 쓰고 그냥 앞으로 집게가 꾸겨져 있기 때문에.
그 리터치란 뭔가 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리터치라는 거는 가다가 쉽게 얘기하면 출구까지 가지 않고 중간에 멈출 수 있게 캔슬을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어차피 집게가 벌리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안 쓰는 게 좋은데 상황에 따라서 쓸 필요가 있다고 하면 쓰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top 위로 올라가다 이쪽으로 가면 또 빠져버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에 쓰고 앞으로 밀어서 그냥 앞으로 옆 top으로 그냥 빼버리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과연 후 됐고요. 너무 앞쪽이라 놓는 범위가 안 걸렸나요? 안 걸렸네요. 어우, 다행히 안 걸렸어요.
이야.
놓는 범위.
그냥 쭉쭉 나오죠?
예. 이게 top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top을 잘 쌓아야만, 이게 top만 잘 쌓으면 나오기가 좀 쉬운데 top을 못 쌓으면 이게 나오기 어렵다는 거. 지금 이제 이 앞쪽은 거의 뽑을 게 없고 이거 이제 남아 이거 건드다가 top이 무너질까봐 아직 안 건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뒤에 걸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거 와리를 흔들어서 사실 이거 자세한 설명까지 하기는 너무 어렵고 <laughs> 복잡하고 그냥 이렇게 끌고 올 수 있다는 것만 알려드릴게요.
예.
저는.
뒤에 있는 것도 앞으로 끌고 오면서 놓는 범위를 벗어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그죠?
진짜 탑을 잘 싸니까, 아이고, 이거는 진짜.
아이고! 이게 이제 옆탑을 안 쌓으면 무조건 이렇게 떨어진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옆탑이 돼 있어도 떨어지죠.
예.
이런 것들은 좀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좀 도움이 더 되실 것 같아요.
와리 쳐서 또 끌고 오고.
네, 끌고 좀 약하게 잡았죠? 일단 버리는 게 낫고요. 다시 접어. 그렇지.
잘 잡은 것 같은데요?
올라갈 것 같아요. 놓치만 않으면. 그죠? 오케이.
야, 진짜 쭉쭉 나오네, 쭉쭉 나와.
그래서
이것도 나온 겁니다. 운전이죠, 운전.
보통은 뽑여진 집게가 선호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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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누구나 실수는 한다면.
아깝네요. 예, 아까웠어요.
<laughs> 여기 두 개나 절로 떨궜네요, 지금. 마무리했어요. 와, 이것도 절로 떨굴 뻔했네.
야, 이것도 떨어질 뻔했어요. 근데 역시 거의 통토리인데요, 통토리?
예.
<laughs>
그러니까 끌고 오는 것만 하실 수 있으면 뒤에 것들도 이제 이쪽으로 다 갖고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갖고 오면서 뽑으면,
자,
놓는 범위 걸리네. 역시 놓는 범위 같았는데. 네, 힘이 좀 빠진 것 같네요, 집게가. 그래 하나 팁을 드리면, 뽑기 하실 때 이게 이제 원래 인형 뽑기 기계다 보니까 힘을 물론 올릴 수는 있지만, 오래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이 집게 잡는 힘을 따로 줄이지 않아도 조금은 약해져요. 그래서 좀 만약 플레이를 좀 많이 하셨다, 좀 생각보다 좀 판수를 좀 많이 썼다 그럴 때는 좀 쉬었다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아, 좋은 팁이네요.
네. 다시 하고. 이게 또 놓칠 것 같아요. 너무 위에를 잡았어. 아, 예, 역시. 으악!
와!
<laughs> 와우, 와우, 와우. 탑이 무너졌죠? 어떻게 할까요? 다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넘어가면, 아, 얘도 나왔네요.
네. 이야, 이야.
떨어지면 안 돼! <laughs>
운전은 잘해야 합니다. 지우개 방향이 있어서
야, 나왔어요.
시간이 없죠. 빨리 한 판이라도 아껴야죠. 네.
와리로 또 데리고 오고.
다시 보고. 네.
자, 일단 60판 끝났고요.
네.
뒤에 5개는 제가 볼 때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서 5만원 현재 썼는데 한 2만원어치만 더 해볼까요? 2만원 정도만.
네네.
저 안 나오게 해주세요.
예. 걱정 마세요. 이제 7만원째 들어갑니다. 지금 5만원에 2만원 더.
돈을 안 나오네. <laughs> 어? <laughs>
돈을 거부하는데요, 사장님. 자꾸 뱉네. <laughs> 들어갔습니다.
아, 됐다.
이제 24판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일단 한번 이 판 끝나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예.
올라왔죠? 이것도 나오고.
준아 리터치 빠르게 빠르게 쓰느라.
운전이 중요하죠?
오,
미세한 컨트롤.
그때는 한 판 버릴게요. 일단 하나 또 갖고 온다는 마음으로. 네, 해놓고 다시
좀 끌으셨고.
이발이 흰 발이 이거네.
아이고, 어우, 나왔고.
다시 끌고 와야죠. 가자.
와리로.
어우, 맞네요.
스네이프, 젊은 스네이프 교수. 저도 하도 뽑기방을 다니니까 피규어 이름은 웬만한 거 다 알아요.
<laughs>
<laughs>
잡았나요? 아, 힘이 떨어졌나봐요.
예.
뒤에가 메가리가 없네요. <laughs> 에헤이.
확실히 많이 떨어졌네요. 제가 봐도.
예, 이게 처음에는 힘이 좋은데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좀 쉬었다 하시는 것도 좋다는 거. 지금 이제 영상 찍었기 때문에 그냥 하는데.
올리면 올라갔네.
네.
또 나왔죠? 미세한 컨트롤로 운전. 아, 또 나왔어요. 잘습니다.
바닥에 있는 걸 가져오실 때는 집게가 우리 쪽 올 때, 플레이어 쪽으로 올 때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잡혀요. 그죠?
예, 이건 고급 기술이죠.
예.
와리.
왼쪽으로 있는데. 오! <laughs> 못 던졌어요, 제가.
던져야 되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바꿔야겠죠? 아! 실수 아끼려고 제가.
투터치를 일부러 안 쓰신 거예요?
네, 투터치 안 쓰고 있어요. 일부러 원터치만 쓰려고 했는데 원터치만 써도 맞네요. 아!
아이고, 또 글로 갔어.
<laughs> 되게 웃기네요.
<laughs>
이번에도 안 되면 그냥 투터치 써야겠다.
네, 이게 투터치라고 해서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오는 방향에서 눌러주면은,
던지는 거죠. 네. 판은 날리지만 던지는 거죠, 이쪽으로.
예.
그래서 한 방에 갖고 올 수 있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이번 거. 오랜만에 잘 잡았네요.
아우, 예, 잘 잡았네요.
제가 계속 못 잡아갖고.
또 올라왔죠, 얘도. 아, 근데 저기로 빠졌네.
<laughs> 네, 빠졌어요.
8판 남았고요. 하필 거기 군형 사이에 <laughs> 들어가가지고.
괜찮아요. 원래 이런 게 이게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럴 때는 잘 끼는 거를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완전 함정에 빠져버렸어요. 끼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도 뭐,
그래도 뭐 많이 빼긴 했네요. 네,
사장님이 이거, 영상 지금 보여주신다고, 진짜 이거,
지만 세팅 바꾼 거 없습니다. <laughs> 많이는 못 뺀 것 같아요. 8개 뺀 것 같은데
8개 빼셨으면 많이 뺀 거 아닌가요? 근데 사장님 실력 치고는 원래 이게 털어야 되는데, 이게 털어야지 원래 정상인데, 오늘 좀 긴장 타셨나봐요.
그래도 오늘은 많이 못 뺀 것 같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아무튼,
뽑기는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무리하지 마시고 즐거운 뽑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